길을 열고 대한민국의 거대한 지도를 새로 그리며 기적의 역사를 써내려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과 함께한 60년을 넘어 함께할 100년을 위해 더 크고 새로운 꿈을 꿉니다. 제60회 시민의 날, 함께한 60년, 함께할 100년, 시민이 행복한 세상, 인천의 꿈입니다. 단순한 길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걸어왔고 아직도 걷고 있고 앞으로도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과거와 미래, 당신과 함께 바닷길과 상상, 사람과 세상을 연결하는 길. 이 길은 인천이 시민과 함께 성장해온 길이며 인천이 세계 초일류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특별한 여정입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길, 그곳이 바로 인천입니다. 300만 인천 시민의 꿈이 하늘과 바다, 그리고 땅에 새로운 길을 만들었고 그 길은 대한민국과 세계를 연결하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첨단 미래산업 인프라는 대한민국 산업을 견인하며 인천의 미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전통과 혁신의 공존은 168개의 섬과 원도심 중심의 문화관광 산업이 융합된 새로운 미래도시를 만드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도시를 꿈꾸며 함께할 100년을 위해 미래세대 지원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민의 행복을 향한 길입니다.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하며 미래를 선도하는 길입니다. 누구도 도전하지 않았던 새로운 길. 그 끝엔 시민의 행복이 우선인 세상, 다음 세대가 마음껏 꿈을 펼치는 세상, 도시의 역사가 내일의 희망이 되는 세상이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인천입니다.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인천이 되길 바랍니다.
인천에서 태어나 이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인천 시민이라 자부심을 느낍니다. 인천에서 태어나 행복해요.
인천의 역사는 시민과 함께 성장해온 도전의 역사죠. 인천 화이팅!
Born and happy to live in 인천. 인천 사랑해요.
세계의 도시 인천으로 오세요.
시민과 동행하며 걸어온 60년. 함께였기에 어느 누구도 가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보다 더 빛날 미래도 함께 걸어갈 우리의 길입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더 가치 있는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제60회 시민의 날, 함께한 60년, 함께할 100년. 시민이 행복한 세상, 인천의 꿈입니다.